하이요.
고만고만한데?
영상이 좀 늦었죠? 죄송합니다. 이번에 가족여행을 다녀와서 게임을 못했어요. 다녀오니 리다가 사용 선고를 받았더라고요.
아, 나 이토리 해야 되는데.
아니 뭐 너무 좋긴 했어.
약 걸릴 줄은 몰랐네.
저는 이제 헨리하러 갈게요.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 리다와 이별 여행. 이 일차 낮 포스코어 뽑기 전 텔을 타려는데 보이는 혜진, 선공을 박아서 아비게일이 W를 맞추게 해줍시다.
괜히 오네.
크레딧을 털어주고 근처에 옵젝이 균열밖에 없어서 곰이랑 변당 먹고 들어갈 생각이에요.
아니, 불구는 아...
미슬러 원장 만들어주고 곧 삼 일차 낮이고 묘지 생나는 확정으로 뜨기 때문에 근처 동물을 털면서 시야를 잡아줍시다.
이거 하고 가면 좀 있으면 늑대가 나올 텐데. 음. 눈이 생각.
홍구에 누가 텔을 탔네요. 곧 삼백오십 원이 모이니까 돈 쓰고 교전 보러 갈게요. 테가는 그냥 한번 써보고 싶어서 갔어요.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아비게일이 센 타이밍이 아니니까 무시하고 좁은 통로에 있는 적 딜라인에 딜로스를 만드는 쌍모습. 하트 컨디션은 괜찮고 적 궁이 다 빠졌으니 하트 궁이 끝나는 타이밍에 진입 했는데 콜이 맞지 않았네요. 최대한 딜 우겨넣고 혜진 Q 타이밍에 블링크로 빠져줍니다.
나이스.
이 대 일이니까 시체 갈고 다시 가야겠어요.
뭐야? 어떻게 했노?
진짜 어떻게 잡은 거냐? 곧 밤낮이 바뀌니 다시 근처 시야 작업 후 옵젝 준비를 하려는데 만난 다른 적.
쟤네가 살린 건지
템이 많이 약하네요. 그래도 아직 블링크가 없으니 싸움은 걸지 않고 시야부터 따고 천천히 압박 줄게요. 존중해주네.
가네.
균열이 성당과 학교에 나오는 상황. 두 쪽 다 파란색으로 바뀌지 않으니까 날먹인 것 같죠?
나이스.
그리고 곧 나가야 하니까 슬슬 숲 밀어야겠죠?
어? 나 너무 못돼.
적도 템이 좋긴 하지만 팔이 짧아서 우리 박치기 조합이 진입하기가 쉬워요.
할만은 하거든.
그래도 원딜은 적이 더 많으니까 힐링 스프레이 자리에서 대치 봐줄게요. 진입각은 충분히 나오지만 씨씨티비 먼저 딸 생각.
뭐 왔나? 왜 빼지 갑자기?
적이 동물을 싹 먹고 가서 이대로 따라가면 아무것도 못 먹으니까 연못으로 갈 거예요. 연못도 사람이 있네.
질러 그냥. 쓰레기가 됐는데 베레스가.
날려버린 오십 포인트.
됐다.
심지어 정보도 아예 없는 곳으로 와버림.
내 비레스.
템도 할만하고 나머지 팀 위치도 대략 알고 있으니까 바로 교전 걸어줍시다. W를 그렇게 쓴다고?
좁은 길, 하트 궁의 쌍모습. 이럴 때 암시야에 드론이나 카메라를 써야 하는데 저도 아직 멀었네요.
다 죽였는데.
카티아 팀이 소방서 아래에서 부활을 하고 연못으로 갔을 수도 있으니까 크레딧 대충 털고 가두리 양식하러 갑시다.
튀어 깔지? 튀어 깔고. 얘네 우리 존중을 했나봐.
우리가 올 걸 알고 다른 데로 갔나 보네요. 하트가 갤럭시 스텝이니까 부동신으로 강치강을 챙겨줍시다.
통신 가자.
아까 이겼던 팀이죠. 계속 쫓아가서 압박을 해줍시다. 포지션이 망가졌을 때 이니시를 걸어줄게요. 이럴 때도 시체를 갈면서 주변의 핑을 계속 봐줘야 돼요. 씨씨티비를 피해서 스킬 쿨을 돌려줄 생각.
걸렸네. 어, 보여버렸다.
씨씨티비에 하트가 들키자마자 바로 브이엘에스를 깔아주는 아비게일.
좋은데?
선장은 또 분대장이 해줘야지. 열리는 호텔로 가서 혈무기를 뽑아줄게요.
아, 얘네 좀 어려운데.
저희한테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양해를 좀 구해봅시다.
나 혈까지만 좀 봐주면 안 되겠니? 내 혈이 진짜 필요해서 그래. 이걸 봐줘? 고맙다. 진짜 고마워. 야, 꼭 갚을게.
무난하게 혈무기까지. 지역을 점거했으니까 씨씨티비 없는 곳에 시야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숲에서 보이는 키오스크 다섯 팀 열세 명이네? 탈출이네? 여러분 다들 삼 등 탈출 좋아하시죠?
팔인가 보다.
저 친구도 그럴 거예요. 마중 나가줍시다.
아싸.
그리고 호텔로 복귀하는데 꺼지는 씨씨티비.
시아템 하자. 어? 뭐야, 이거 우리가 방금 딴 거 아니야?
적이 왔다는 거겠죠.
오.
길이 너무 좁으니까 넓은 곳으로 진입할 생각. 지금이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블링크가 없으니 지금 교전을 보기보단 씨씨티비 자리부터 잡을 생각 해줄게요.
이거 씨씨를 따긴 해야겠다. 다른 팀이 올 거거든? 얘네 온 거 같은데?
적이 자꾸 아랫무빙을 밟아 다른 팀이 온 것이라 생각.
왔나?
학교 쪽 입구 시야를 체크하러 가봅시다.
아니네.
혹시 올 수도 있으니까 카메라 봐가지고 다시. 하트 위치를 생각 안하고 혼자 들어오는 레녹스. 띠아 물감디를 W로 씹어주면서 이미 양각 잡힌 적을 죽여줄게요.
나이스.
하트도 신난다네요. 셀라는 놓치고 돌아오는 중인데 다른 팀의 등장. 템도 꽤 세네요. 아군 스킬이 없다고 하니까 쿨 타임 돌면 다시 들어가죠. 뚫어야 하는 입장이니까 이엠피 드론 챙겨주고. 엄. 중요한 블링크로 개트롤을 해버린.
아, 잠깐만. 너무 크게 박았는데?
휴식도 끊겨버렸고 안 좋은 상황. 근처에 적 카메라가 없으니까 쌍무수나 한번 던져보죠.
맞았다. 레전드, 레전드 사건!
개 던지고 이겨서 신난 성규씨.
레전드 사건 발생. 어.
그렇게 맞고
드론 살 걸 그랬다. 블링크 이렙보다 드론이 더 중요하다. 이엠피 드론. 궁탄 빠지면 가자.
지속딜이 나오는 버니스를 죽여야 돼요. 암시야 차근차근 밝혀주면서. 하트 위치가 좀 먼데 걸어버린 아비게일. 나름 스킬은 많이 뺐네요. 호응해줘야겠죠.
봐줘야 되는데 이거? 제발! 아, 너무 아깝다.
까비. 여기서 하트가 궁으로 저를 살렸으면 쌍무스 각이 이쁘게 나와서 이겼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봐줘야 되는데 이거.
괜찮아요. 일 등은 제 새로운 여자친구가 해줬어요. 사실 리다이린 너프 먹어도 못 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물론 저는 헨리 할 거예요. 스코링.